지금 제가 그 뒤에 그 선천팔괘와 후천팔괘를 그려놨거든요. 이게 그 선천팔괘는 복희씨가 그린 거고, 어, 후천팔괘는 문왕이 그린 그림인데, 제가 여기서 그 이 선천팔괘와 후천팔괘에서의 그 선천과 후천이라고 하는 개념에 대해서 제가 이 그림을 보면서 좀 말씀드려 주려고 해요. 이 선천팔괘, 복희팔괘에서 우리가 보면은 지금 여기에 건태이진, 손강간곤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것이 그 이 선천팔괘에서는 우리가 보면은 에, 진에서부터 이렇게 시작을 하는데 역으로 쉽게 해서 이렇게 에, 순 이렇게 그려진 괘가 그려진 차서도에 의해서 어, 진에서부터 다시 출발해서 어, 하기 때문에 이미 그려진 노선을 간다 해서 순이라 하는 거고, 손강강곤은 아직 에, 생성되지 않은, 괘가 생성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나간다 해서 역이라 이렇게 우리가 얘기를 하거든요. 순역이다. 그래서 얘기를 하는데 이 건태이진 요 관계와 손강강곤 요 관계가 여기를 우리가 양이라 하고 이 손강강곤을 이제 음이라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보통. 그런데 이 복희팔괘에서는 어, 모든 것이 음, 음양의 관점에서 관찰해야 된다고 하는 거죠. 쉽게 해서 음의냐 양의냐에 따라서 어, 보는 방법에 따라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보면은 음, 건괘와 곤괘가 천지가 이렇게 바른 자리로서 정의 돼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모든 괘의 근본 자체가 에, 하늘과 땅이 있음으로 해서 나머지 여섯 개가 이제 이렇게 생성되는 순서를 얘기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보면은 여기 그 선천팔괘에서는 보면은 그 이 양괘죠. 태괘는 음괘죠. 음이죠. 양이죠. 이렇게 뒤섞여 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 손강강곤에서도 손괘가 음이고 강괘가 양이고 강괘가 양이고 곤괘가 음이란 말이에요. 이렇게 돼 있는데 이 자체에서는 보면은 어, 건태이진에서 이 관계성을 보면은 여기가 일양, 여기가 이양, 여기도 이양, 여기 삼양이 되는 과정을 이렇게 음양의 관점에서 양이 불어나는 관점을 얘기하고요. 또 마찬가지로 이 손강강곤에서도 어, 이음, 음이 두 개, 여기서도 음이 두 개, 그래서 삼음이 되는 이런 일, 이음, 이음, 삼음이 되는 과정을 이렇게 설명해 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과정을 보면은 음양의 관점에서 이것을 보고 있다고 하는 거죠. 근데 후천팔괘에서는 그런 관점이 아니라 지금 우리가 그 건괘로부터 건강, 감진 보면은 어, 전부 다 양괘로 돼 있죠. 건괘도 양괘, 강괘도 양괘, 간괘도 양괘, 진괘도 양괘죠. 근데 손이, 곤태는 전부 다 음, 음괘들로 이루어져 있죠. 그죠? 효. 근데 여기서는 음양의 관점에서 봤지만 이 후천팔괘에서는 효의 관점에서 본다고 하는 거예요. 효의 관점. 그러니까 한 효가, 주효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양이냐 음이냐 하는 관점으로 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건강, 감진 이랬을 때는 이게 양괘들로 이렇게 돼 있죠. 근데 여기 손이곤태는 음괘로 이렇게 주요로 이렇게 돼 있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선천과 후천을 보통 얘기할 적에 이 복희가 그린 선천팔괘에서는 요 건태 이진 요, 요까지가 아, 우리가 선천이라 하는 거고, 손강간식, 손강간곤에서 요 후반부를 후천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건태진 요것이 하늘이라고 하면 요 부분에서 땅이 되는 거겠죠. 만약에 예를 들어서 요게 양이라 하면 요게 음인 거죠. 그러니까 선천이 건태이진이고 손강간곤이 후천이 되는 거겠죠. 그러니까 음양의 관점에서 틀림없이 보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는 우리가 보면은 문왕팔괘도에서는 <clears throat> 시작을 건에서부터 시작하면 건강, 감진 이렇게 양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선천이 이 진괘까지 끝나는 거예요. 근데 후천이라고 하는 것은 손괘부터 오는 거죠. 손, 이, 곤태. 팔괘도 자체에서는 그렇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보통 그 십이 자축이나 십이지지에서 보는 관점에서는 여기 강괘에 자수를 놓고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을 해서 이 곤방에 가서 미와 신방에서 비로소 이때 후천이 비로소 들어서는 거죠. 이 부분에서. 물론 우리가 그 이 대순연경 이런 데 나온 보는 거 보면은 옛날 사오미 개명을 하잖아요. 그래서 선부터 진사 오, 미신 이렇게 되니까 이 부분에서 그러니까 여기부터 후천이 되는 건 되는 건데 우리가 드러나지 알 수가 없다는 거죠. 주 어, 눈으로 드러나는 시점은 바로 이 권방에 가서 미와 신의 지점에 가서 눈으로 시야로 확보된다고 하는 거죠. 모든 것이. 그래서 어, 건강감진 요까지가 선천, 손이곤태가 후천. 그래서 어, 보통 우리가 그 이 예, 선천과 후천을 구분하는 데 있어서 용봉이라는 개념을 쓰고 있는데, 에, 그래서 어, 이 선천 과정에서는 진이 에, 다스리게 되고 후천에 가서는 바로 손, 이 봉황이 다스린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주역 팔, 주역의 계사전에 보면은 이 손이 에, 이제 보통 닭으로 표현을 하잖아요. 닭은 우리가 눈에 보이는 관점에서는 닭인데 우리가 사신수의 관점에서 보면은 손이 곧 봉황이 되는 거죠. 왜 그러면 모든 사오미에서 하늘 높이 뜨는 음, 사신수 구역을 담당하기 때문에 그래서 용봉이 되는 거죠. 왜 그러면 이렇게 되느냐? 우리가 보통 그 이, 이런 관점에서 생각해 주면 될 거예요. 어떤 관점이냐면, 어, 나라는 존재가 있기, 있기 위해서는 부모님이 있어야 되겠죠. 부모님이 있어야 되고, 어, 그 다음에 나는 그러니까 자식이 되겠죠. 부모, 내 부모님이 있기 때문에 나는 자식이라는 존재가 되거든요. 근데 또 내가 자식을 낳았을 때는 내가 부모가 되는 거죠. 천지 부모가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그래서 이 선천팔계에서는 엄마 아버지가 또 어, 거천지가 이렇게 주체로서 모든 것을 이끌어 가, 가는 거죠. 그러니까 어, 애가 태어나는 과정에서도 엄마 뱃속에 있을 때는 엄마 아버지가 주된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태어나서부터는 어떤 관점이냐면 이 천지가 있은 다음에 감리가 이렇게 일월이 에, 중을 잡아서 운동성으로서 중을 잡아서 이렇게 하는데, 그러면 왜 선천을 진에 비유하고 후천을 손에 비유, 이 손깨에 놓고 해서 용봉에 비유하냐면 생명이라고 하는 어, 것이 우리가 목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생명이 탄생되는 기점에서 내가 태어났기 때문에 그래서 진손을 주체적으로 보고 있는 거라는 거예요. 다스린다는 입장에서. 그래서 결국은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내가 곧 음, 엄마 아버지가 아, 엄마 아버지 에, 밑에서 내가 태어났지만 내가 주된 역할을 할 때는 내가 어, 진손이 되는 거죠. 남자 같으면 진이 되는 거고 여자 같으면 손이 되는 어떤 이런 이치라는 거, 음양의 관점에서 보면은. 그래서 어, 우리가 그 건괘 볼거 중천건괘 보면은 거기에 대, 대부분이 다 뭐라 하면 대인 군자니 이런 얘기들이 나올 거예요. 그죠? 어, 용이 출현하고 비론대천이 뭐 이런 용이 주된 그 용어로서 이렇게 출현하는데, 그래서 선천은 이렇게 용이 예, 나타나는 관점이죠. 그러니까 곧 얘기는 무슨 얘기냐? 천, 내, 나라는 존재는 내가 아, 천지 엄마 아버지도 되지만은 내가 자식도 되기 때문에, 그래서 결국은 음, 건이 곧 직계로 이렇게 다스린다는 차원에서 그래서 지인으로 드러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같은 거라는 거죠. 임금이 곧, 그러니까 천지가 곧 내가 다스리는 입장이 됐을 때는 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용어만 다르다는 거지. 용어만 다르다는 거죠. 생명의 주체적인 입장에서 내가 무엇을 하느냐, 내가 천지 입장에서 보면 나는 태어난 자기 때문에 부모로부터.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이것이. 그래서 그런 걸 놓쳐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후천이라는 것은 그래서 손께부터 오는 거야. 이렇게 원래 궤상으로는. 그렇지만 어, 시작점, 눈, 눈에 드러나는 관점에서는 십이지 관점에서는 권방에서 미와 신에서 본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점을 우리가 그, 이, 음, 건곤이냐, 어, 어떤 다스린다는 관점에서 어, 진손으로 우리가, 그러니까 제라는 관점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을, 이게 똑같은 얘기인데, 똑같은 얘기인데, 에, 이걸 혼돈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곧, 어, 군사부가, 그러니까 군사부가 일체라는 걸 인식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다스리는 입장에서 보면은 그가 곧 임금이고 그가 곧 음, 우리가 얘기하는 주인이고 똑같은 사람 한 명을 갖다 달리 이렇게 표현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후천팔괘에서는 어, 건곤이, 그러니까 변방으로 이렇게 밀려나 있죠. 왜 그러면 생명이 탄생된 이후의 관점이기 때문에. 그래서 모든, 예, 우리가 그 도통이라는 관점에서 보면은, 그래서 이 문왕팔괘를 갖고 모든 것을 이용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도통은, 음, 증산 이, 이 어르신도 도통은 그래서 건강간진 손해본태 있다. 그래서 우리가 주역의 육십사 개의 얘기되고 있는 삼백팔십사 효를 응용하는 것이 전부 다 이 문왕팔괘를 갖고 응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체가 되고 이것은 용의, 용의 관점에서 얘기를 한다 이런 거죠. 그래서, 어, 어, 생명체로 얘기할 때는 이거는 엄마 뱃속에 있을 때, 이건 엄마 뱃속에서 나와서 생명체로 독립된 생명을 가지고 내가 주체적으로 행사할 때, 그런 관점에서 선천팔괘와 후천팔괘의 관점을 음, 정확히 이해하시면 음, 아마 많은 부분에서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상입니다.